네, 안녕하세요. 감성대디입니다. 전유나님의 댓글인데요. 대디님, 대한민국에는 왜 그렇게 또라이들이 많은 걸까요? 정말 살기가 힘듭니다. 유유. 제가 생각하는 그 세상에 또라이들이 많게 느껴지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하나는 그 사람들마다 화가 나는 기준이 다 달라서 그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나도 누군가의 또라이일 수도 있다라는 걸 망각하고 있어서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첫 번째 이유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 살다 보면 같은 상황인데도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한테는 완전 열받는 상황이 생기는 경우도 본 적 있으시지 않나요? 자기가 생각하기 별게 아니니까 그 행동을 다른 사람한테 꺼리낌 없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가게 할 때 친하게 지내던 물건 납품하던 거래처 직원이 있었는데 굉장히 예의 바르고 착하시고 성격도 너무 좋으신 분이었는데, 한 번은 같이 점심 먹고 나서 이렇게 걷고 있는데, 근데 이분이 그 사람 많은 길거리에서 갑자기 담배를 막 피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또 게다가 바닥에다가 가래침을 칵 막 뱉고 그래요. 제가 깜짝 놀랐던 게 이분이 담배를 피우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사람 많은 길거리에서 필 거라고는 제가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어요. 대리님, 지금 사람 많은 길거리에서 그렇게 피시면 어떡하시냐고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이렇게 놀라는 거예요. 예? 담배요? 왜요? 이러는 거예요. 아우, 뒤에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 저기 사람 없는 데 가서 마저 피고 들어가요 했더니 고개를 갸우뚱거려요. 이렇게 뭔가 표정이 납득이 안 가는 표정인 거예요. 그렇게 담배 피고 나서 다시 가게 돌아와서 마저 일 이야기하고 있는데 헤어지기 전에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근데 왜 아까 저한테 담배 때문에 뭐라고 하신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도 놀랐죠. 아니 이게 왜 궁금한 일이지? 그 사람 많은 공공장소에서는 담배를 안 피는 게 기본 상식 아닌가? 아니 사람 많은 거리에서 담배 피시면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가 가잖아요 라고 했더니 한참 가만히 있다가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나요? 만약에 그분의 평소 성격이 좀 거칠고 매너 없고 배려 없는 그런 성격이었으면 그렇게 질문하는 게 이해가 가겠는데, 그분은 정말 예의 바르시고 좋은 분이었거든요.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나요? 하는 그 표정이 길거리에서 담배 피는 게 그렇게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인지 정말 모르는 표정이더라고요. 아유, 그거 담배 안 피는 사람들은 얼마나 그 짜증나는데요. 다음부터 웬만하면 그러지 마세요 라고 그랬더니 또 가만히 있다가, 아 그렇구나. 근데 뒤에 한 5m 뒤에는 사람이 없던데 그 정도면 담배 연기가 안 나지 않나요? 아니 5m가 아니더라도 비흡연자들한테는 멀리서 나는 담배 연기까지 다 냄새가 온다 그렇게 말했더니, 지금까지 그렇게 길거리에서 담배를 많이 폈었는데 그게 그렇게까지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건지를 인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한 달 뒤에 그분을 또 만났어요 한번. 근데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제가 그때 담배 이야기를 한 이후로 주변 분들한테 다 물어봤었다. 자, 누군가가 그렇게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면 정말 그렇게 보기 싫었는가? 하나같이 하는 이야기가 너무 싫고 화나고 사람이 모자라 보이고 아무튼 정말 안 좋은 이야기는 다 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분이 나름 그게 충격이었던 거예요. 내가 그동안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는 행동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싫어했을까 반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담배 이야기를 꺼내줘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담배 이야기를 안 해줬으면은 아마 자기는 평생 그렇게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고 살았을 거래. 그러니까 저 또한 그 이야기를 듣고 두 가지의 충격받은 게 있는데, 아니 제 기준에서는 이 당연한 걸 이 30대가 되어서도 몰랐다는 것도 충격이었고, 또 하나는 사람은 이렇게 내 기준에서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걸 다른 사람은 모를 수도 있겠구나. 자, 왜냐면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나한테는 길거리에서 담배 피는 게 나쁜 행동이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지만 이 행동이 그분처럼 아무 의미 부여 없이 태연하게 하는 행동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이 길거리에서 담배 피는 행동이 저한테는 에이 뭐야 하는 정도의 그런 실험이지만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극도의 분노를 일으키는 또라이 짓일 수 있거든요. 이건 제가 작년에 뉴스에서 본 건데 어떤 사람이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는 사람한테 분노를 느껴서 그 사람의 등을 세게 치는 바람에 전신마비가 왔다는 뉴스를 제가 본 기억이 나거든요. 그 사람한테는 이 패버리고 싶을 정도의 분노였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무서운 거라고 생각해요, 세상이. 왜냐하면 사람마다 열받는 기준이 다 다르니까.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이건 또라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제가 목수일을 할 때 이야기인데 저는 이 일로 인해서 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본 계기가 되었는데 아는 동생 중에 자기도 목수일을 배우고 싶다 그래서 제가 그때 반장한테 이야기해서 소개를 시켜주고 그 같은 팀에서 일을 하게 해준 동생이 있었어요. 그 동생이 하는 이야기가 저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좀 가르쳐달라, 일 못하면 많이 좀 혼내줘라 그런 식으로 부탁하길래 알았어 하고 이제 같이 일을 시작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안 좋은 버릇이 있더라고요. 현장 일이 조금만 긴장 풀고 멍 때리면 다치는 일이 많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가만히 이렇게 멍 때리는 습관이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일하는 모습을 계속 지켜보면서 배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 얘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 싶을 정도로 배울 마음이 있는 건가? 좀 불성실했어요. 왜냐하면 반장한테까지 말이 나올 정도였으니까 저 친구 마음에 안 든다고. 그래서 제가 데리고 온 동생이기 때문에 제가 좀 잔소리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했고 일에 집중 안 할 때나 좀 멍 때리고 다른 생각을 하는 느낌이 들 때마다 제가 잠깐 밖으로 조용히 불렀어요. 자, 왜냐하면 저는 현장에서 누구한테 소리 지르고 야단치는 그런 갈구는 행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으니까. 조용히 불러서 최대한 좋게 좋게 자존심 안 상하게 이야기했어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좀 집중해라. 아까 너 타카 칠 때 그렇게 치면 다친다. 등등 얘기했는데 근데 그럴 때마다 이 친구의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그게 기분이 나빠서 그런 건지 아니면 기가 죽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친구도 많이 알려달라고 했었고 내가 데려온 친구니까 그런 지적을 안 해주면 발전이 없을 것 같으니까 잔소리를 했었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일을 한 지 2달 정도 돼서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요. 형님 죄송한데 저 목수일 그만두고 싶다. 왜 그만두고 싶냐 했더니 술 마시면서 이야기하고 싶대요. 그래서 술 마시러 갔어요, 같이. 그러니까 이 친구가 술이 좀 들어가면서 하는 이야기가 솔직히 그동안 저한테 너무 서운했다. 하루하루가 저 때문에 너무 힘들었고 무서웠고 숨도 제대로 못 쉴 만큼 힘들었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 말 듣고 나서 머리가 이렇게 멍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생각해봤어요. 내가 얘한테 어떻게 했길래 이 친구가 이런 말을 하는 거지? 아무리 생각해도 내 생각엔 이 친구한테 그런 말 들을 정도로 막대한 게 없었는데 오히려 신경 쓰고 자존심 안 상하게 가르쳐주려고 노력했는데 제가 그래서 물어봤죠. 언제 그렇게 느꼈냐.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할 때마다 내가 조용히 밖으로 불러낼 때부터 그때부터 온몸에 신경이 쭈뼛쭈뼛 쓰면서 머릿속에 하얗게 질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잘하고 싶어도 저한테 그렇게 한번 밖에 나가서 이야기를 듣고 올 때마다 더 긴장돼서 일도 안 되고 아무튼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고 화도 나죠. 왜냐하면 제가 진짜 자존심 안 건드리려고 최대한 조심스럽게 그 자리에서 혼내지 않고 밖에 불러서 혼낸 거고 자기가 많이 좀 알려달라, 혼도 많이 내달라 해서 제 딴에는 정말 더 일을 빨리 배우라고 신경 써서 해준 건데 근데 아무리 제가 그 친구한테 좋은 의도로 좋은 행동을 했다고 해도 그 친구가 그렇게 느꼈다는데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았다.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그렇게 느꼈다니까 미안하고 그래 그만하고 싶으면 그만해야지 어쩌겠냐 하면서 그렇게 일 그만두고 헤어졌어요. 저는 그 일로 인해서 한번 반성을 해봤어요. 왜냐면 저는 제가 항상 옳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저한테도 제가 의식하지 못하는 불쾌한 행동을 그 친구한테 했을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 거래처 직원분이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는 게 잘못된 행동인지 인지를 못하는 것처럼 나 또한 그런 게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나를 좀 돌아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딴에는 자존심 세워준다고 조용히 불러내서 설명을 해준다는 그 행동이 그 친구한테는 그게 큰 스트레스였던 거예요. 저는 그 이후로 내가 하는 행동이 나의 순수한 의도와 상관없이 누군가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일을 그만두고 싶어 할 정도의 싫은 행동일 수도 있겠구나. 근데 거기다 대고 야 너는 일을 배운다는 놈이 그 정도 일로 서운해하고 일을 그만두냐라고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친구는 그렇게 느낀 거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인 나도 누군가의 또라이일 수도 있다. 제가 예전에 운전하고 있는데 좁은 골목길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차 두 개가 간신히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좁은 골목길인데 이렇게 천천히 가고 있는데 저 앞에 어떤 차가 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충분히 지나갈 수 있게 옆으로 바싹 데려가는 찰나에 그 차가 막 빵빵 거리는 거예요. 아니 제가 길을 막고 있는 것도 아니고 비켜주려고 그랬는데 왜 화를 내는 거지? 저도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 아저씨의 표정을 보니까 너무 화가 나 있어요. 막 이렇게 입으로 막 하면서 입 모양 보니까 숫자를 정확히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숫자. 저도 웬만하면 운전할 때 화 안 내는 사람인데 계속 이렇게 쓸데없이 빵빵거리니까 제가 생각을 했죠. 아, 이거 또라이구나. 저도 기분 나쁘니까 비켜주기 싫더라고요. 저도 빵빵거렸어요. 근데 또 계속 빵빵거려요. 계속 빵빵 빵빵. 나중엔 저도 화가 나니까 물어보려고 그랬어요. 창문 열고 이렇게. 아저씨 왜 그러시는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려고 그러니까 그제서야 차를 후진하면서 이렇게 비켜주더라고요. 그렇게 그분이 비켜주시니까 제가 이렇게 쓱 지나갔죠. 지나가는데 또 빵빵거리면서 창문 열고 막, 근데 무슨 말 하는지 잘 안 들려. 그렇게 해서 다시 가는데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아, 별 이상한 기분 잡쳤네 이러고 막 가고 있는데 자세히 길을 보니까 이 일방통행인 거야, 일방통행. 그러니까 제가 일방통행길을 거꾸로 들어간 거였어요. 와, 그 순간 진짜 얼굴이 빨개지면서 부끄러워지고 마음 같아서는 다시 차 돌려서 그분한테 가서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싶었는데 이미 갔잖아요. 자, 생각해보세요. 그분 입장에서는 일방통행길에 거꾸로 어떤 차가 길을 막으면서 들어왔는데 비키라고 해도 비키지도 않고 같이 화내면서 창문 열고 얼굴 내밀기까지 하니까 얼마나 제가 또라이로 보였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또라이로 보였으니까 빨리 피해주는 게 상책이다 싶어서 차를 후진해서 빼줬겠죠. 자, 또 하나 본의 아니게 제가 또라이가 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둘째가 태어나면서 차를 카니발로 바꾸기 위해서 카니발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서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어떤 차 딜러분께서 현금 지원도 해주고 블랙박스랑 이것저것 서비스 해줄 테니 자기한테 차를 좀 구매해달라 그런 쪽지가 온 거예요. 보니까 현금 지원 액수가 꽤 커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쪽지로 제 번호 드리고 일단 자세히 만나서 이야기 나눕시다 해서 언제 어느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자, 그때까지는 저는 그분의 번호를 모르는 상태였고 그분은 제 번호를 아는 상태였죠. 근데 만나기로 한 날 제가 갑자기 누구를 만날 일이 생겨서 2시 약속이었는데 4시 약속으로 바꾸고 싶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 카페 쪽지로 그분한테 정말 죄송한데 오늘 약속 4시로 늦추면 안 되겠냐라고 쪽지 보냈는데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났나 뭐지 그러고 있었는데 한참 뒤에 모르는 번호한테 이런 메시지가 온 거예요. 여기 법원인데 시간 될 때 문자 주세요.
순간 제가 당황해서 법원? 뭐 법원에서 왜 문자 달라 그러지? 잘못한 게 없는데? 보이스피싱인가? 그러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차 딜러분이 저한테 문자를 보낸 거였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자기가 지금 법원에서 볼일 보고 있으니까 시간 될 때 문자 달라. 그럼 내가 넘어가겠다. 그런 문자였는데, 근데 저는 그분의 번호를 모르니까 이 번호가 정말 법원에서 온 문자거나 아니면은 누가 사기치려고 보이스피싱 하려는 문자인 줄 알고 제가 이렇게 답장 보냈어요. 지금 그쪽 어느 법원에 계시죠? 자, 그렇게 했더니 답장으로 저 지금 교대 쪽에 있는 법원인데 왜 그러세요? 아, 제가 직감으로 아, 이놈 보이스피싱이다. 이놈 나한테 잘 걸렸다 싶어서 계속 문자했죠. 교대 쪽이요? 서울고등법원이에요? 아니면 중앙법원이에요? 제가 어느 법원인지 그걸 왜 말해야 하나요? 시간 될 때 문자만 주세요. 제가 그래서 잠시만 기다리시죠 라고 문자 보냈더니 답이 없어요. 아, 이놈이 당황했구나. 사람을 뭘로 보고 사기를 치려고 이놈이. 일단 그 문자 내용을 캡처하고 저는 보이스피싱으로 의심되는 놈이라고 제 볼일 다 보고 나서 경찰에 신고하려고 그랬어요. 그때 만나고 있던 지인분한테도 문자를 보여줬어요. 야, 선생님 요즘에도 이런 놈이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이에요. 막 보여주니까 와, 보이스피싱 맞네. 이거 나쁜 놈이네. 와, 아직도 이런 놈들이 있구나. 와, 나쁜 놈들. 그날 신고하려고 그랬는데 귀찮기도 하고 해서 신고 안 하고 그냥 잊어버리고 있었죠. 자, 그렇게 3일이 지났는데 그때 만나기로 했던 차 딜러분 생각이 나서 다시 쪽지를 보냈어요. 아니, 3일 전에 약속 시간 미루는 문자 보내드렸는데 왜 답이 없으시냐라고 했더니, 그랬더니 갑자기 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 보이스피싱 그놈한테. 제가 여보세요 받으니까 그 사람이 아, 고객님 저 카니발 딜러예요. 제가 명함을 안 드렸었나요? 아, 그게 사장님이었어요? 아, 또 모르는 번호로 법원이라 그래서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요. 자, 그렇게 해서 바로 만났는데 서로 그제서야 오해를 풀었고, 저는 그 사람을 보이스피싱으로 의심했고 그 사람은 저를 되게 이상한 사람으로 본 거죠. 왜냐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가 지금 법원에서 볼일 보고 있으니까 저 시간 될 때 문자 주시면 그때 넘어가겠다 그런 문자를 보낸 거였는데, 저는 걷다 대고 본 적도 없는 사람한테 지금 어느 법원에 있냐고 꼬치꼬치 사생활을 캐물은 거 아니에요. 아마 그 3일 동안 저는 그 사람한테는 정말 무서운 또라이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제가 이상한 사람으로 보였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세상에 또라이가 많게 느껴지는 이유는 각자 생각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고 열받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게 많을 것이다. 또 하나는 나 또한 본의 아니게 누군가에게 또라이가 될 수도 있다. 제가 살다 보니까 물론 또라이 같아 보이는 사람도 많지만 멀쩡하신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에는 왜 그렇게 또라이가 많을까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외국 나가면요 또라이들 더 많아요. 한국만 그런 거 아니에요. 자, 어떤 상황에 따라 어떤 입장에 따라서 순간순간 또라이로 보일 수는 있겠지만 사실 대부분은 큰 문제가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시아, 목욕하니까 좋아요? 목욕하니까 좋아, 아빠랑? 좋아요. <laughs> 사랑해요. 아빠 뽀뽀해주세요. 아빠 뽀뽀. 아빠 뽀뽀.